무서워. 진짜 나 내려가고 싶어. 와, 다리가 후두두두 떨려. 와, 한구 타면 진짜로 떨어질 뻔했네. 뭐라고요? 아, 아버지가 조마조마했다고? 아, 진짜로. 나 무서워 죽는 줄 알았는데 그냥. 어휴, 진짜로 떨어질 뻔했네 그냥. 어휴, 놀래라. 자, 그럼 이번에는 저쪽 끝에서 여기 건너온 것처럼 이렇게 줄을 탈 것이 아니라 저기에 나오는 음악 장단에 맞춰서 장단 줄을 한번 타보겠습니다. 가봅시다. 오, 바람 꽤 부는데. 얼씨구야. 이럴 때 박수같이 나와야지 그냥. 얼씨구야. 자. 응? 멋있다고요? 자, 뒤로!
아이고, 웃지마, 진짜 아파. 아이고, 내 궁뎅이야. 아, 웃지 말라고, 진짜 아프다. 됐습니다. 자, 콩 신고, 여기도 신고, 자, 열심히 콩 신고 있습니다. 얼씨구라. 자, 박수 한번 치면서 파이팅! 자, 배를 내밀고 뒷짐을 지고 살짝으로 걸어가면서. 야, 많이 매치하신다. 어허! 이것 보라. 어허.
갈까요, 안 갈까요? 엄마야! 뭐야? 줄 당겨주세요. 줄 당겨주세요. 데리고 한번 봐주세요. 줄 더 당겨주세요. 됐어요, 그만. 음악 그거 다시 한번 주세요, 그러면. 뭐야? 거짓말하는데 저 진짜 떨어질 뻔했어요. 어우, 놀라라. 어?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. 문경새재는 행복하겠나. 부야구가 눈물이 난다. 아리아리랑 소리소리랑 아라리가 났네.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. 청청. 아, 저 친구가 춤추라니까 어떻게 춤추는지 가르쳐달라고 내가 여기 앉았어. 어떻게 춤출까요? 이렇게? 오, 나 외우면 됐지? 우와! 우와! 다시 한 번만, 잠깐만.
아이고, 아이고야, 잠깐만. 어우, 나 디스크 걸릴 것 같아. 다 물 것 같아. 이렇게 치면 되는 거예요? 잘 쳤어요? 잘 쳤다 생각하고 박수 한번 쳐봐봐요. 아, <laughs> 아이, 귀여워. 일단 모르겠다. 하도 이렇게 뛰니까 너무 힘들어서 조금 쉬었다 가려고. 괜찮죠? 네. 아, 감사합니다. 쉬는 게 좀 편안하게 쉬어야지. 자, 우리 어머니들 편안하게 있으려면은 방바닥에서 다리 하나 쭉 뻗고, 자, 이 다리는 하나, 아이고, 땀나니까 의상이 붙어갖고 어떻게 당겨지지가 않네. 요렇게 살포시 올리고, 여기서 보너스. 이 손을 꼭 이렇게 턱에 받쳐. 아이고, 편안하다. 내 사진 찍겠어야지. 오, 잘못하면 나 날아갈 수 있다 지금. 오, 빨리 찍으면 힘들어. 다 됐어요? 아, 어디? 다 됐어? 잠깐만, 잠깐만. 엄마야. 나도 중심 잡히는데. 아, 이쪽에도 김치. 됐어요? 이쁘게 찍어줘요. 자, 그럼 이번에 조금 더 편안하게. 자, 다리 하나 살짝 올리고, 자, 하나가 더. 자, 오. 엄마야. 오! 웃지 마요. 떨어지면 받을 생각에. 오. 오. 자, 다리 하나 쭉 펴고. 아이고, 편안하다. 이러고 있으니까 엄청 편해 보이죠? 아니야, 힘들어. 이거 오래 하고 있으면 짝꿍 되겠야. 자, 그럼 이거 조금 더 편안하게. 다리 하나 쭉 펴고, 하나 더. 아이고, 시원하다. 아이고, 편하다. 자, 그럼 어떻게 한 가지가 더 보여드릴까요? 소리가 작아. 하나 더 보여드려요. 알겠습니다. 자, 그럼 하나 더 보여드리는데 이번에는 여기서 보여드릴 게 아니고 저쪽 끝에까지 건너가야 되는데요. 이번에 저 음악에 맞춰서 하는 게 아니고 여기 계신 손님들의 박수 소리에 맞춰서 제가 여기에서 점프를 하다 일어설 거예요. 근데 만약에 박수가 나오다가 안 나오면 어떻게 돼요? 그렇죠. 바로 떨어지죠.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? 그렇죠. 계속 끝까지 잘 쳐야 되죠. 자, 그러면 자, 시작 한번 해주세요. 시작! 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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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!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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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너무 빨라. 나만 저리로 가. <laughs> 자, 좀 천천히. 자, 시작! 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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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오케이, 좋았어. 자, 시동 걸었고. 자, 일단은 시동 걸고라도. 오, 못 붙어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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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! 와우! 오! 최고! 오!
너들 강변 봄벌을 휘휘 늘어진 가지에다가 무정세월 한 허리를 칭칭 동여서 매여나 볼까.
어휴. 안 되겠다. 안 되겠다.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죄송합니다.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더 위험해서 더 이상 못 보여드리고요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